네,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어깨 수술하고 직후에 퇴원하신 분들한테 아니, 수술한 지 얼마 안 돼서 여기 고정하고 있어야 된다는데 한방병원에서 어떻게 재활해서 치료를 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답을 앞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환자분들이 어깨 수술 후에 나중에 후회하시면서 저한테 많이 하소연하시는 게, 아, 이거 수술 직후에 한 이, 삼 주 뒤에 한방병원 입원해서 재활치료를 할 수 있는지 몰랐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수술 지나고 수술하신 지 이, 삼 개월 지난 뒤에 오시면 그만큼 여기 이, 삼 개월 동안 굳어진 자세로 사는 게 더 오래되기 때문에 목, 등, 갈비뼈 이런 데 만성적인 자세 변형이나 통증이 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 한 이, 삼 주 후에 한방병원에 입원하시면 침, 약침 치료를 통해서 주변 근육 조직, 아까 말씀드렸던 목이 결리고 암슬링하고 그냥 목 등이 걸리게 되잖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통증, 부종, 뭐 염증 반응에 대한 치료가 빨리 회복되도록 하고, 그리고 수술하시는 동안 근육량이 많고 근력이 좋던 분들은 상관이 없지만 마르고 또 왜소하신 여성분들 아니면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기력이 떨어져서 체력이 힘들어지는 경우도 많고, 근육이 고정하고 있는 동안 주변 근육들이 위축돼 가지고 빠져서 힘들어하시는 경우가 많으세요. 그런 경우에 근력 회복과 기력 회복이 도움되도록 한약 치료를 병행하시면, 그게 특히 수술 이, 삼 개월 이내에 하시면 그 후에 그렇게 안 한 거에 비교했을 때 재활되거나 그 일상생활 복귀하는데 가동 범위나 이런 거에 큰 차이가 나게 됩니다. 환자분들께서 또 많이 염려하시는 경우가 수술 직후에 그 주변으로 침 맞지 말라 하는데요. 이거 그럼 어떡하죠? 여기 침 맞아도 되는 거예요? 그럼 언제부터 여기 맞을 수 있는 거예요? 라는 질문도 되게 제가 많이 듣는 편인데요. 이런 경우 일반적으로 이, 삼 개월, 그러니까 뭐 수술 암슬링 풀고 중간중간에 이제 수술병원으로 가서 이제 팔로우업을 하실 때 주사 치료를 받고 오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 것까지 다 풀고 끝났을 때는 그 직접적으로 이렇게 수술하시냐고 이렇게 뚫어, 구멍 뚫은 부분, 쉽게 말하면 <laughs> 구멍 뚫어서 들어간 부분에 대해서는 피하 안 하지만 그 주변의 연부 조직, 아무래도 수술하고 나면 유착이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로 인한 후유증이 남는 거는 한 수술병원에서 완전히 이제 다 끝났다 삼 개월 정도 지나면 거의 경과관찰이 종료되니까 그 시점에는 거기로 가지만, 일단 수술하고 계시, 계신, 오신 직후에는 이렇게 하고 암슬링하고 있는 동안 이 두분 아프시, 이 두하고 삼 도 아프시다는 분들 되게 많고, 이렇게 하는 동안 목 아프시, 목하고 날개 축지 아프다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리고 또 병실 생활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여기 아픈 쪽에 밑으로 가면 안 되니까 옆으로 틀어놓다 보니까 옆구리나 골반, 허리 아프시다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그 완전히 한 이, 삼 개월 전까지는 수술 부위는 피해서 수술 부위를 보조해주는 이 두, 삼 두나 목 등 근육을 위주로 치료를 하고요. 완전 이제 암슬링도 풀고 수술병원에서 경과도 이제 다 끝났다라고 했었는데, 근데 뭔가 움직일 때 좀 걸리고 불편하다 했을 때 봉합술을 하기, 봉합술을 하거나 이제 시술을 하기 위해서 구멍을 내서 들어간 부위를 피해서 그 주변 조직의 유착을 푸는 쪽으로 그 부분에 대한 침 약침 치료도 들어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 완전 정상적인 가동범위 안 나왔을 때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추나 치료로 넘어가서 관절의 가동성과 그 알오엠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각도들이 잘 나오게끔 하는 그 동작이 되는 걸로 치료를 마무리하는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오늘은 어깨 수술 후에 재활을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거에 대해서 그 시기를 몰라서 한방병원에서 한약적 치료 도움을 받으면 재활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고, 나중에 그 수술 부분 유착이나 가동 범위에 그 제한이 생기는 걸 막을 수 있는 걸 몰라서 후회하는 경우들을 제가 너무 외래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수술을 하고 이, 삼 주 보통 수술병에 있다 바로 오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들이 없어서 감사하다고 인사받는 경우도 많아서 이 경우를 꼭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서 해당 내용에 대해서 다뤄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